안녕하세요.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 오늘은 대구에 있는 선데이 베이글 마켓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갈까 하다가 한창 빠졌던 베이글로 브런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요새 맛들려서 너무 많이 먹었더니 조금은 갈증이 해소된 느낌입니다. 한동안은 베이글 안 먹어도 되겠어요. 지금 냉장고에도 있거든요. 조금 골목이라 찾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오히려 조용해서 좋았습니다. 날씨도 좋아서 통창에 앞에 마당에 해까지 짜르르 들어오고 단연 최고였습니다. 이것저것 주문해서 앉았습니다. 드링크로는 역시 아메리카노예요. 가격은 요즘 베이글답게 좀 비싼 편이었습니다. 빵들 진짜 비싸죠. 햇살 들어오는데 약간 챙이 있어 그늘이 지고 딱 좋았습니다. 마당은 빛나고 테이블은 그늘이 져 있습니다. 디카페인으로 두 잔을 하고 그냥 티를 한 잔 했습니다. 커피 맛은 무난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베이글은 3명이서 4개를 주문했어요. 쇼케이스에 되어 있지 않고 중앙 매대에 집게로 집을 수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라타 치즈 샌드위치, mashed potato 베이글, 플레인 베이글과 소보로 베이글이었나? 무튼 위에 보슬보슬하게 올라간 녀석을 시켰습니다. 크림치즈도 하나 주문했는데 이름은 썬데이였습니다. 꿀 등이 들어갔고 선데이 베이글 마켓이라는 상호명과 겹치니 이것이 시그니처겠구나 하고 구매했어요. 베이글은 의외로 보들보들했습니다. 코스트코 베이글에 익숙해진 탓일까요? 딱딱 베이글을 원했기에 조금 아쉬울 정도였습니다. 온실 쪽에서 자란 베이글인가요? 플레인에 크림치즈 발라 먹으니 적당히 달달하고 맛있었어요. 부담스럽지 않은 보송함이랄까요? 소보로는 굳이 또 시키지 않아도 될 만큼 무난무난했습니다. 약간 후식빵 느낌이라 이날 메뉴 구성에는 좋았지만 이 중에 막 맛있다고는 못하겠어요. 의외로 가장 맛있었던 건 감자 베이글입니다. 위에는 치즈의 고소함이, 안에는 보들보들한 으깬 감자가 한가득입니다. 이 집을 보들한 베이글과도 잘 어울려서 저는 이게 1등입니다. 좋은 비주얼만큼이나 맛있었던 부라타 치즈 샌드위치입니다. 말린 토마토와 야채 몇 조각, 아보카도, 그리고 동그란 부라타 치즈가 센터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하나하나 맛없는 재료가 없습니다. 베이글은 약간 바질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향긋함에 향긋함을 얹은 맛이에요. 상큼하게 잘 먹었습니다.
전체적인 평을 해보겠습니다. 플레인 베이글과 썬데이 크림치즈 맛평 3.8, 감자 베이글 맛평 4, 소보로 베이글 맛평 3.5, 부라타 베이글 샌드위치 맛평 3.9, 아메리카노 맛평 4, 차 맛평 3.5, 친절도평 4점, 위생평 5점, 분위기평 4.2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